Total market cap 3번. 제가 이제 엘리어트 파동을 이제 못 보는 차트에 좀 그려놨는데 이거 왜 그려놨냐? 여러분들 지금 거의 어디냐고 여러분들 생각하면 되냐면 작년 11월에 여기까지 올라오고 그 다음에 A, B, C로 여기까지 한번 두 번의 바닥을 찍어주고요. A, B, C 찍어주고 그 다음에 1, 2, 3, 4, 5 해주고 다시 A, B, C로 조정을 해요. A, B, C 이런 조정을 해주고 상승하고 절반의 되돌림 요번에 한 거예요. 여기가 언제였죠? 이란 이스라엘 전쟁. 이때가 일론 머스크 트럼프가 한바탕 한 거. 여기까지 해주고 지금 여기 가잖아요. 그러면 다음의 흐름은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거의 전 이거 그대로 비슷하게 갈 거라고 생각하는데 대충 지난 5월 달까지 가지고 1파가 좀 짧으니까 조정해주고 다시 3파가 24년 한 11월 여기까지 가지고 또 조정해주고 마지막 5파 이때 침팬지 10명 데리고 오면서 끝난다. 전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흐름대로 간다. 우리가 원래 매도하기로 했던 보라색 박스 여기 가면 이제 뒤도 돌아보지 않고 감정 없이 여러분들 이익을 취하면 되는 거예요. 하랑 도반분들은 여기서 이제 우리가 정해놓은 프로토콜 있잖아요. 그거대로 여러 지표들이 다 교집합이 될 때 여러분들한테 저는 매도 이렇게 했습니다라고 얘기 드리면 여러분들이 따라서 하시건 아니면 여러분들 뭐 각자 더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대부분 생각하는 최고점에 팔 수 있는 능력은 없어요. 근데 저는 그냥 어깨 위 정도가 제가 생각하는 정답이에요. 저는 배 터져 죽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냥 어깨 이상에서 그냥 툭툭 던질 겁니다. 근데 여러분 모든 사람들의 투자자들의 정답이라고 하는 투자의 정답은 최고점이 정답이에요. 근데 진짜 현명한 제가 수많은 책을 봤을 때 현명한 구루들의 정답은 뭐냐면요. 잃지 않는 투자를 하는 적당히 먹는 게 그들의 정답이에요. 그러니까 각자 생각하는 정답의 정의가 다른 거죠. 저는 여러분들이 진짜 진심 완벽하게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정답이라는 정의를 적당히 먹고 안정적으로 먹는 게 정답으로 둬야지 최고점에 먹는 게 정답에 주면 여러분들이 최고점 다 먹으려고 하면 당연히 아래에서 어깨에서 안 팔았으니까 여기서 놓쳐가지고 수많은 큰 수익을 다 뺏길 수 있는 그 리스크도 갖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분할로 올라가면서 좀씩 파는 게 아니라 고점에서 다 팔려고 노력을 하면 못 팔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애초에 불가능한 거에 도전하지 마라 라는 게 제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제가 툭툭툭 매도한 거를 하랑도반분들한테 얘기 드리면 그걸 여러분들이 따라서 하시건 아니면 나는 거기에 얹어서 난 더 최고점을 노릴 거다. 그건 각자 선택입니다. 그래서 전 계속 얘기 드리지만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한테도 고점이라고 언급을 지금 못 드리지만 제가 여기 그어놨잖아요. 우리가 여기 나중에 여러분들 도착하면 여러분들이 알아서 팔면 되는 거예요. 그냥 여기 도착하면. 근데 그때 가서 아, 어디가 고점이지? 더 먹고 싶은데. 계속 가니까 하루하루 계속 오르니까. 그래서 못 팝니다. 그래서 결국에 투자는 마음 수양이고 불장 오기 전에 제일 해야 될 건 내가 불장의 끝에 어떻게 내 탐욕을 절제할지 미리미리 생각하는 거. 그게 제가 불장 전에 여러분들이 마인드 컨트롤 하라는 정신 시뮬레이션 하라는 게 그겁니다. 왜냐면 이때 가면 더 먹고 싶으니까 누가 말해도 안 들어요. 더 갈 것 같은데 수많은 유튜버 키면 다 더 간다고 하는데 막 슈퍼사이클 온다고 하니까 못 팔아요. 근데 미리 나는 보라색 박스 가면 이미 그래도 난 50%는 팔 거야 라는, 죽어도 팔 거야 라는 정도의 자기의 정신세뇌를 해놓으면 망할 확률이 일단은 절반으로 확 줄잖아요. 50% 팔아놨으니까. 그쵸? 더 가면 50% 있어서 좋고 빠지면 50% 그래도 팔아놨으니까 좋고. 근데 대부분 여기서 나는 최고점에 100%를 팔 거야 라는 도전을 하게 돼요. 그게 바로 세일렌의 유혹이다. 스타벅스 로고죠. 귓가에다 속삭이는 거예요. 너 더 할 수 있어. 어슴새벽 저 쫄보 얘기 듣지 말고 또 야, 지금 10배 먹어야지 5배 갖고 되겠니? 야, 3배 갖고 되겠니? 야, 10배 먹어야지. 지금 너 뭐 하는 거야? 너 바보야? 딴 애들 다 지금 선물 쳐가지고 지금 몇 배씩 버는데 너 이번에 시드 불려야지. 뭐 하는 거야? 다 이런 속삭임에 넘어가서 다 날리는 거야, 돈을. 이래서 여기 고점에 어떻게 한다? 빚까지 내서 돈을 다 넣습니다. 그죠? 쌀 때 못 샀던 코인을 비쌀 때 사지 마라. 이게 우리 어슴새벽 채널의 아주 큰 얘기 슬로건 중에 하나죠. 쌀 때 못 샀던 코인, 쌀 때 못 샀던, 이때 사라고 했죠. 이때 사라고 했죠. 쌀 때 못 샀던 코인은 비쌀 때 사지 마라. 그게 제가 여기서 계속해서 했던 얘기입니다. 여기서. 그 다음에 그 더 전에는 여기서 했던 소리고 22년도, 23년도 이럴 때 이때 했던 소리잖아요. 여러분들 FTX랑 23년 이럴 때 했던 소리. 쌀 때 못 샀던 거 비쌀 때 사지 마라. 그러면 말 안 듣고 비쌀 때 사. 그러다가 싸면 또 팔아. 그죠? 비쌀 때 사고 싸면 또 팔고. 제발 쌀 때 못 샀던 거 비쌀 때 사지 마라 하면 또 비쌀 때 또 사. 24년 12월에 리플 4,000원, 5,000원 거의 이럴 때 또 사. 그 다음에 2,000 몇백 원대 또 팔아. 계속 반복하는 거야. Forever 침팬지. 네, 영원한 침팬지로 남는다.